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콜로라도 차량의 어 이제 베드 공간 커버죠. 이제 커버, 카브리오사에서 나오는 슬라이딩 커버를 네, 이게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딩 커버는 지금 어, 카브리오사에서 나오는 거고, 어, 여기 Made in Korea, 어, 한국에서 만드는 어, 커버예요. 그래서 저희가 어, 저번에도 이제 소개를 한번 했었는데, 이 카브리오를 장착하고 이 위에다가 야키마 가로바 시스템을 같이 고정하셔서 위에 자전거 캐리어라든가 여러 가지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어, 트럭 공간에 이제 하단부에다가 짐을 보관해서 어, 뭐 이제 도난 방지도 하시고, 그리고 어, 물이 젖지 않도록 이제 물건들을 넣어 놓을 수 있게 어, 이런 커버 어, 작업을 기본적으로 하는데요. 자, 우선은 이 어, 카브리오 커버는 방수, 방수가 이제 기본이고요. 그리고 상단에 이렇게 가죽으로 덧대져 있어서 비가 와도 이 틈새로 물이 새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그런 좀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그런 어, 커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안쪽에, 가장 안쪽에 이제 턴, 어, 토너가 있어 가지고 어, 이 슬라이딩 커버를 한번 제가 열어 볼게요. 자, 이 먼저 이 스트랩을 잡고서요, 어, 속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 여기 있는 레버, 여기 레버가 있죠. 이 T자 형태 레버를 돌려주세요. 돌리면 벌써 이렇게 작동이 되죠. 자, 이렇게 닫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T자 모양으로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돌려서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자동으로 이렇게 쭉 열리죠. 다시 한번 닫아봤다가 열어볼게요. 자, 열고, 아니, 당겨서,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쭉 당겨서 딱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뒤에 닫아주시면 되고, 어, 다시 음, 끝에 가서 이렇게 좀 줄을 잡아주면 더 좋죠. 이게 꽝 부딪히도 뭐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어, 속도를 조절해 주실 수 있는 이 끈이 기본으로 달려 있어요. 자, 이 안쪽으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이제 안쪽에 토너가 있어요. 그래서 이 슬라이딩 커버가 이 커버가 안쪽에서 말려서 이제 보관이 되는 그런 형태고요. 어, 그리고 이 안, 밑에 하단부에는 이제 배수로, 양쪽에 배수로가 돼 있어서 이쪽에서 물이 이제 스며드는 것들을 이 배수로를 통해서 물이 빠지게끔 어, 다 만들어져 있고요. 어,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이제 어, 실리콘 처리라든가 그런 걸 다 했기 때문에 네, 이제 방수도 이제 기본으로 뭐 되게끔 되어 있고, 지금 어, 콜로라도 같은 경우에는 옵션 상품으로 해서 이 스포츠바가 어, 장착되는 차량이 있고 스포츠 바가 없는 차량도 있어요. 그래서 스포츠바가 있어도 이렇게 카브리오 어, 커버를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까다롭긴 하나 어, 예, 그래도 또 완벽하게 저희가 작업하고 있으니까 어, 문의 주시고요. 자, 이제 슬라이딩 커버를 닫아 볼게요.
자, 오늘 콜로라도용 그 카브리오 커버 작업한 어, 영상 한번 봤고요. 한번 열어서 열고 이제 닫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뭐 카브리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랙스토어로 네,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